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금 현대 아울렛 인천 송도에 와 있는데, 어, 지금 낯선 분이 서 계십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누구신지?
예. 예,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네.
성일 렌트카의 황별 사장님이십니다.
네.
<laughs> 안녕하십니까.
자, 송도 아울렛은 어떤 일입니까, 지금?
어, 저희가 성일 렌트카 제휴를 해서 차량 렌트도 하고 판매도 하고,
네.
맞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들도 와서 같이 렌트도 하고요. 그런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박 렌털이 요즘 좀 핫하잖아요.
예, 대세죠.
네.
아, 저희 너무 뜨겁습니다. 저희, 저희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가 직접적인 홍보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차박에 관련해가지고 검색을 하시더니 분들이 너무 많이 연락이 주세요.
네.
저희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이 오실지는 정말 놀랐습니다.
자, 너구리 밴텍 캠핑카가 이제 성일 렌터카와 손잡고 렌털도 진행하는 거죠.
예, 그렇죠.
네, 그 전시회를 오늘 송도에서, 네.
오늘 첫 전시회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언제까지 열리나요?
말씀하세요. 아, 지금 어제부터 저희가 시작했고요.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이십오일까지, 예, 다음 주 일요일까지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아직 시간 많이 남아있습니다. 어. 자, 궁금한 거는 렌털이 이제 이루어지는데 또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가격은 또 어떤지 너구리 캠핑카 궁금하거든요.
전시를. 네. 네. 네네.
예,
네네.
저 가격, 가격대가 보이는데
저, 예.
어, 예.
가격 설명 좀 해주실까요?
어, 예.
네.
송도 지금 특별 할인도 있으니까.
네네. 저희가 평일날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스타렉스 캠핑카, 이게 라쿤, 라쿤 S 같은 경우에 평일날 빌리시면은 이제 십칠만 원.
네.
네, 주중에 십칠만 원이고, 주말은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이제 이십이만 원. 이렇게 되시고, 주, 이게 일박 이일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평일날, 주말, 토요일날 아홉 시부터 일요일날 십팔 시, 십구 시까지 이렇게 하는데 이십이만 원. 그리고 주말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인데, 여기서 포인트가 오만 원만 더 내시면은 전날에 그 조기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시부터, 네 시부터 이제 픽업 가능하니까 일박 이일에 오만 원만 더 내시면 이제 이박 삼일 같은 그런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고, 저희가 차고지가 신도림인데, 여기 보시면 신도림이신데 한 번만 오셔가지고 이게 교육이 한 삼십 분에서 한 오십 분 정도 되거든요.
아, 네.
교육을 받으신 이후부터는 다음번 두 번째 빌리실 때는 이제 그 자택으로도 이제 탁송으로 이제 전달도 가능합니다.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 송도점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게 이박 삼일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 번 하시면은 한 번 더 무료로 결제를 해드리고, 거기에 지금 옵션까지, 옵션 저희가 지금 이 세 가지 옵션들까지도 이제 전체 다 무료로 저희 송도에 오셔가지고 결제를 하신 분들만 저희가 다 무료로 이게 해드립니다.
아, 음.
네.
자, 본부장님.
예.
그 밴텍 캠핑카 이제 렌털 캠핑카라 그래서 기존에 또 너구리 캠핑카랑 차이점 같은 게 따로 있는 건 아니죠?
전혀 없습니다.
똑같죠?
똑같이 만들어드리고요.
네.
특히 지금 그동안 저희 차를 그 당장 사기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 또 사기를 원하는데 한번 타보고 싶은 분들은 렌트를 이용하시면 저렴하게, 또 우리 사장님께서 굉장히 그 서비스가 좋아요. 말만 잘하시면 막 탁탁 또 할인도 많이 해주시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이게 밴텍 캠핑카인데 앞에 번호가 렌터카
예. 예.
맞습니다.
호 번호입니다. 그래서 어, 차를 구매하지 않더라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분들.
네.
네.
문의 전화 공일공 팔삼일일 오팔구이가 제 요, 요 영업용 핸드폰이고, 제 번호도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네.
공일공 칠사칠오 공네 개 빵빵빵빵.
네.
네.
아, 또 전화하면 언제든지 다 대응해 주시는 거죠?
아, 그럼요.
예.
이십사 시간 네, 다 받겠습니다.
만약에 전화번호 잘 기억 안 나시면은 밴텍으로 찾아오셔도 전화하셔도 다 연결시켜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송도에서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서 이십오일까지요?
네네. 예, 이번 달 다음 주 일요일까지 여기 전시하고 있으니까요.
시월 이십오일까지?
근처 계신 분들 오셔가지고 한번 좀 둘러보시고 옷도 사시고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본부장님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많이 와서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